구독자 삼만 명 돌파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하면 참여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는 장비빨입니다. 프랑스의 우승으로 막을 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을 기념하여 월드컵 기간 동안 제가 모은 축구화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키에서 출시한 머큐리얼 베이퍼 십이 엘리트 오프화이트 축구화입니다. 이 축구화는 엄밀히 말하면 월드컵 기간에 출시한 건 아니고 이 그 전에 출시가 되었지만 월드컵을 기념해서 오프화이트와 나이키 풋볼이 콜라보한 것이기 때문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비싸고 구하기 힘든 오프화이트와 나이키 풋볼이 콜라보를 해서 한정판으로 출시를 했으니 뭐 희소성은 말 다 했죠. 다음으로 넘어가죠. 다음으로 나이키 저스트 두 잇 팩인데요. 스피드 축구화, 이 머큐리얼의 포인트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선수들이 가장 많이 신은 축구화 사일로이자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축구화 사일로입니다. 이 대표적으로 슈프를 신는 호날두, 그리고 베이퍼를 신는 네이마르, 아자르 선수 등이 있습니다. 다음 컨트롤 축구화 마지스타입니다. 이 마지스타는 빨간색입니다. 주로 미드필더들이 신었고 이 대표적으로 오브라 투 디에프를 신는 케빈 데브라이너, 오브라 투를 신는 기성용 선수 등이 있고요. 이제 마지스타는 요 컬러를 끝으로 단종이 되고 새로운 팬텀 비전 축구화가 출시가 됩니다. 국내의 판매 시작이 칠월 삼십일이라고 하네요. 이 어질리티 축구화 하이퍼 베놈의 포인트 컬러는 연두색입니다. 주로 공격수들이 많이 신은 공격에 특화된 축구화입니다. 팬텀 쓰리 디에프 신는 선수는 카바니, 팬텀 쓰리를 신는 선수는 해리 케인이 있습니다. 터치 축구화 티엠포의 포인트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수비수들이 많이 신는 축구화인데요. 이 영롱한 outsole 빛깔 덕분에 개인적인 체감상 가장 인기가 많았던 축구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라모스, 바란, 그리고 우리나라 정우영 선수가 신었던 축구화입니다. 이 네 가지 사일로를 이렇게 놓고 보면 이 반짝반짝 거리는 게 마치 어벤져스의 인피니티 스톤 같은 건 저만 그런가요? 그 다음으로 브라질의 십육 강 진출과 함께 출시된 네이마르 시그니처 축구화 머큐리얼 베이퍼 십이 엘리트 나만의 축구입니다. 이 브라질을 상징하는 노란색 컬러가 상당히 인상적이었던 축구화인데요. 이 브라질이 팔 강에서 탈락하는 바람에 오래 못 봐서 아쉬웠던 그런 축구화입니다. 정말 디자인은 역대급인데 말이죠. 네, 그리고 다음은 이 풋살화인데요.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엑스 식스 엘리트 티에프 이 터프화입니다. 이 제품도 월드컵 저스트 두 잇 팩에서 함께 출시가 된 그런 풋살화인데요. 정말 디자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축구화와는 또 다른 매력의 풋살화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요, 아디다스 축구화를 볼 건데요. 아디다스에서 특별한 한정판 축구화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 축구화는요, 프레데터 텔스타 십팔이라는 축구화이고요. 월드컵 공인구 텔스타 십팔과 텔스타 십팔 매치타의 디자인을 이 프레데터 십팔에다가 딱 넣은 그런 축구화입니다. 그래서 인사이드 그리고 아웃사이드의 색상이 다르죠. 그리고 이 아디다스의 삼선 그리고 outsole의 이런 디자인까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제품은 월드컵 십육 강 토너먼트와 함께 출시된 월드컵 기념 한정판 축구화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 축구화는 아디다스와 고샤가 콜라보레이션으로 만든 프레데터 십팔 플러스 축구화입니다. 이 고샤 루부친스키라는 러시아 디자이너가 작업한 축구화로 러시아 국기 색조합을 사용해서 만든 한정판 축구화입니다. 상당히 예쁜 축구화인데 국내 출시를 안 한 한정판이라서 상당히 제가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정판 축구화는 바로 이 프레데터 엑셀레이터 일렉트리시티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출시되었던 프레데터 엑셀레이터를 리메이크해서 출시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에 천구백구십구 종만 출시한 희소성이 높은 축구화이고요. 해외는 물론 국내에서도 판매 시작과 함께 품절이 된 상당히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이 엑셀레이터 제품은요, 여기 이 티알 트레이닝화로도 출시가 되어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신을 수 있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아디다스의 월드컵 팩인 에너지 모드를 소개할게요. 자, 이 프레데터 십팔 플러스 색깔이 뭔가 익숙하지 않나요? 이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전에 소개한 이 프레데터 엑셀레이터 리메이크와 색조합이 거의 똑같죠? 여기에서 본 따가지고 새로운 프레데터 십팔로 출시가 된 겁니다. 이 눈에 띄는 형광 컬러 그리고 outsole의 그라데이션이 정말 예술인 축구화죠. 이 프레데터는 포그바, 라키티치 등의 선수들이 신었습니다. 자, 다음은 아디다스 스피드 축구화 엑스 십팔 플러스입니다. 이 월드컵을 앞두고 새롭게 엑스 십칠에서 엑스 십팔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X 시리즈 중에 가장 스피드를 강조한 축구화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 스피드 축구화의 특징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 우리나라의 손흥민 선수가 이 축구화를 신고 멕시코전과 독일전에서 골을 넣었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축구화는 agility 축구화인 네메시스 십팔 플러스입니다. 제가 연어회 축구화라는 댓글을 보고 제가 빵 터졌는데 연어회만큼이나 야들야들한 그런 축구화입니다. 이 네메시스 십팔도 이번 월드컵을 앞두고 네메시스 십칠에서 십팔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우리나라 이승우 선수가 이 축구화를 신고 월드컵에 출전을 했었죠. 네, 하나하나 보니까 월드컵 동안에만 상당히 많은 축구화를 모았네요. 앞으로도 축구는 장비빨에 축구화 수집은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